안녕하세요. 연세아르미안 대표 원장 김윤희입니다. 청소년일 때 사춘기가 있다면 중년에 갱년기가 있죠. 많은 사람들이 갱년기 하면 여성 갱년기를 떠올리시는데요. 정말 갱년기는 여성에게만 있는 걸까요? 실제로 사십, 오십 대 남성 세 명에서 네 명 중 한 꼴로 남성 갱년기가 나타나는데요. 오늘은 이 남성 갱년기부터 시작해서 해결법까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여러분, 혹시 남성 갱년기라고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가만히 있어도 너무 피곤하다. 쉽게 우울해지고 사소한 거에 화가 난다. 젊을 적에 비해 성욕이 약해졌다. 예전 같지 않은 나의 모습에 자꾸 우울해지기만 한다면 바로 남성 갱년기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남성 갱년기란 성호르몬의 감소로 다양한 증상을 동반하게 되는 기간을 말합니다. 남성에게는 테스토스테론이라는 신체 건강과 정신상태 등을 조절하는 호르몬이 있는데요. 이 호르몬은 삼십 대부터 일 퍼센트씩 점차 감소하면서 사십, 오십 대가 되면 전체 호르몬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감소하게 됩니다. 폐경 이후에 급속도로 증상이 나타나는 여성 갱년기와는 다르게 남성 갱년기는 점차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진행되는 분들이 많은데요. 남성 갱년기는 노화로 인한 호르몬 분비 감소가 주 원인이지만 음주나 흡연 또는 비만이나 고혈압, 당뇨 등의 잘못된 생활습관과 만성질환으로 갱년기가 더 앞당겨지거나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가 오면 심리적으로는 건망증, 집중력 저하, 불안, 우울증 등의 증상을 보이며 혈관 증상으로는 안면홍조, 심계항진, 발한 등을 보일 수 있고 육체적으로는 무기력, 식욕저하, 탈모, 복부비만 등의 증상이, 성적으로는 성욕 감소, 발기부전 등 수많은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가 의심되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자가진단 테스트를 준비해봤는데요. 지금 같이 한번 체크해볼까요? 위에 열 가지 체크리스트 중 일 번 또는 이 번 중 하나라도 해당되거나 일, 이 번을 제외한 나머지 문항에서 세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남성 갱년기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혈중 테스토스테론 검사를 통해서 호르몬 수치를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남성 갱년기 치료의 핵심은 부족해진 남성 호르몬을 보충하는 것입니다. 네비도 주사는 이러한 호르몬을 보충해주는 주사 시술인데요. 남성 호르몬 수치를 정상 범위인 삼에서 구 안에 유지해주면서 남성 갱년기 증상을 개선시켜줌과 동시에 후천성 성선기능 저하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보통 십에서 십사 주 간격으로 근육에 주사하는데요. 남성 호르몬의 양을 체크해서 혈중 농도가 정상 수준보다 낮으면 간격을 줄이고 높으면 간격을 늘리게 됩니다. 아르미안에는 네비도 주사의 효과를 업그레이드한 프리미엄 패키지도 있는데요. 피로감 및 우울감이 개선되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향상되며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기초대사가 향상됩니다. 또 염증과 급성 관절 류마티즘 치유에도 효과가 있으며 피부 미백, 복부 비만 개선과 성욕 증가 및 성기능 향상 등의 갱년기 증상 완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효과를 볼 수 있는 네비도 주사지만 시술을 권해드리기 힘든 환자분들도 계시는데요. 전립선 질환, 간기능 장애, 신장질환, 신부전증 환자, 고혈압, 편두통이 심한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시술 전 원장님과 충분한 상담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남성 갱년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남성 갱년기는 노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고민이 된다면 꼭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릴게요. 어때요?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다음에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준비했는데 기다려주실 거죠? 지금까지 연세아르미안의 김윤희 대표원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안녕!